안녕하세요, 제니튜브입니다. 어제 밤에 만원어치 찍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축구를 했습니다. 근데 전부 무가 나왔어요. 네, 이런 거 처음 봅니다. 근데 승리도 없고 전부 찍은 게 올무가 나왔네요. 올무. 야, 이거 맞췄으면 구, 구, 사, 이십칠, 거의 백삼십 배 정도 됐겠네요. 야, 진짜 대단하네요. 아, 백이십 몇 배 정도 됐겠네. 아무튼 축구는 틀렸습니다. 두 번째, 메이저리그 야구를 찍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맞았습니다. 필라델피아가 하퍼를 영입한 이후에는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 홈이고 하니까 찍었는데 맞았어요. 그리고 뉴욕 메츠하고 워싱턴, 워싱턴이 슈어저였습니다. 슈어저가 일건 이 패를 기록했는데 이번에는 워싱턴 다음으로 꼭 이길 것 같아가지고 찍었는데 맞았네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이거는 뭐 투수가 괜찮은 것 같아서 찍었는데 맞았네요. 그리고 피츠버그하고 신시내티, 일단 피츠버그가 홈이었고 어, 상대팀이었던 신시내티 레즈가 요즘 개판입니다. 개판. 어, 다저스에서 간 걔도 그냥 푸이그하고 맥캠프 걔네들이 완전히 진짜 병신짓 하고 있네요. 그래서 피츠버그 찍었는데 맞았어요. 그리고 밀워키 브레이브스, 시카고 컵스. 요즘 밀워키가 어제는 졌는데 최근 상태가 좋더라고요. 가뜩이나 어제 테임즈가 쓰리런 홈런을 연타석으로 치는 거 보고 야, 밀워키가 이-, 강하겠구나, 어제는 졌지만 오늘은 이게, 이기겠구나 라고 했는데 역시 맞았네요. 그래서 간만에 메이저리그는 맞아가지고 어, 뭐 그냥 뭐 돈이 들어왔네요. 하여튼 제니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